결국 동기준과 함께 장제국 앵커의 사건을 맡게 된 김사라.
아직 내 악수도 안 받아줬는데.
그래요, 환영합니다.
야, 근데 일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
자, 우리 변호사님 웰컴 퀴즈 들어갑니다. 동 변호사님 별명 드자로 끝납니다.
레전드.
어?
다비드.
땡.
셰퍼드.
어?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생긴 게 좀 개같이.
뭐 개같이 생겼다고?
네?
개같이.
그런데 이번 사건에 미심쩍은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어요.
남편이 미투로 고소당했다는 이유로 이혼을 요구할 수 있는 겁니까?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어요?
만에 하나 남편이 재판에서 이기면 이혼하기 쉽지 않을 텐데요.
그렇죠. 이게 성추행 사건 때문에 이혼을 한다고 하면 성추행 소송이 끝이 나야만 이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하필 이때 빨리 이혼을 하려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진심만으로 어떻게 이혼을 시키죠?
우린 하는데요.
그래서 바람둥이 권대기가 정보 수집에 나서는데.
안녕.
잠수 탔다가 1년 만에 나타나서.
와, 1년 전 여친한테 부탁하러 왔어. <laughs>
자기가 그 조사 주도했다며. 결혼한다고? 야, 날 두고 어떻게 그래!
아니, 권대기 진짜 미친놈 같아. <laughs>
너 미쳤어?
아, 그러니까 제발. 어?
아니, 대기 씨, 이런 내부 정보는 누구한테 얻습니까?
이번엔 전전전.
그나저나 권대기가 알아낸 장앵커의 정보는 어마어마했으니.
사례 하나, 밤마다 사진을 보냄. 사례 둘, 주말마다 자전거 타자고 문자 폭탄. 사례 셋.
야, 장앵커가 그냥 갑질과 성추행의 화신이네요.
조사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혼 사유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주원 씨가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 그럼 이혼의 유책 사유로는?
당연히 부족하죠.
아니, 그럼 의뢰인을 어떻게 이혼시키지?
그냥 쓰레기가 아니라 분리수거도 안 되는 개쓰레기라는 게 나와야 이겨.
뭘요?
그러나 문제는 이것만이 아니었죠. 장앵커의 변호를 맡은 곳은 바로 사라의 원수 노율성의 차율로펌이었던 겁니다.
부인 쪽에 김대리 부탁합니다.
뭔 소리야, 김사라 대리인 못하는데.
네, 법률 대리인은 따로 있습니다. 동기준 변호사라고요.
아, 동기준?
거기다가 장앵커는 큰 사고를 당하게 되는데,
어제 오후 장제국 전 앵커가 자신의 개인 사무실에서 폭행당하고
누군가가 장앵커를 암살하려 했던 거예요.
현장 CCTV 좀 확인해봐.
그리고 지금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바로 장앵커의 와이프 이주원이었죠.
이제부터 제가 하죠.
심지어 이주원은 남편이 있는 병원에도 가지 않고 있었습니다.
남편 병원엔 다녀오셨나요?
아직 의식이 없대요. 이제 가보려고요.
병원에 나타나지 않는 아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나를 의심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의심할 거란 얘기예요.
그런데 이주원은 끝까지 사건 현장에 없었다고 해요.
난 그 사람을 벗어나고 싶어요. 해치고 싶은 게 아니고요.
그리고 솔루션 팀은 사건 현장 CCTV를 입수하러 가는데,
손대시면 안 됩니다. 근데 누구시죠?
아랫집 부부입니다.
야, 이씨, 갑자기 부부가 됐어. <laughs>
가자, 여보.
부부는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전직 형사 강봄은 다른 방법을 찾아내고,
사장님, 어제도 여기 오셨어요?
블랙박스 있으면 뭘 해줄 건데?
있으시구나.
뻥이요.
블랙박스 영상에는 역시나 이주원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주원 씨는 현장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사람이 등장해요.
서민이시죠?
바로 성추행 피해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서민이었어요.
두 사람이 다시 나온 시간은?
확인이 안 돼요.
야, 이거 뭐야? 이주원이랑 서민이랑 둘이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이주원 씨 당장 불러. 거짓말하셨네요?
이제야 꼬리가 잡힌 의뢰인 이주원.
남편 사무실에 갔었잖아요.
하지만 이주원은 끝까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가기는 했어요. 근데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아니 이건 무슨 개소리야. 술은 먹었는데 음주운전은 안 했다?
도저히 초인종을 누를 수가 없었어요. 옥상에 올라가서 한참 있다가 왔어요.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의뢰인의 행태에 김사라는 이주원을 손절합니다.
전 여기서 손 떼겠습니다.
한편 이제 의식이 돌아온 장앵커는 폭탄 발언을 하는데요.
자신의 사무실에 찾아온 서민희 씨에게 문을 열어준 순간 괴한이 함께 들어와 폭행했다고 말했습니다.
와, 서민이가 장앵커를 공격했다고? 이에 여론의 분위기는 바뀌게 되고
장앵커 응원글이 계속 올라와요. 미투 아닌 것 같다고요.
정말 손 떼실 겁니까?
수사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면서 결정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사라는 오매불망 아들을 만날 날만 기다리는데요.
서윤이 딱 한 번만 안아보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경찰 불렀습니다.
그러나 사악한 노율성은 아들까지 이용합니다.
서윤이 만나러 왔었다며. 장앵커 우리 의뢰인인 거 알지? 그거 빠져. 그럼 내가 어머니 뭐 어떻게든 한번 설득을 해볼 테니까.
이제 서윤이로 거래하자고?
그런데 이때 동기준이 등장하는데.
율성 대표님 오랜만입니다. 팀장님 괜찮아요?
왜 이렇게 끼어들어요 남의 부부 일에?
아니 니들이 무슨 부부야? 와이프 깜빵 보냈으면서.
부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둘보다 더 먼 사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우리 둘?
차 안 가져왔지? 택시 태워줄게.
하지만 잘 나가기만 할 것 같던 노율성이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지고.
한주혁 의원, 형님 장인 지금 날아간대잖아요. 무슨 부정청탁 혐의래.
와 뭐야, 장인어른의 힘 좀 빌리려고 장가를 갔더니 장인어른이 오늘 내일하고 있어.
한주당 한주혁 의원이 구속됐습니다. 한 의원은 현재 혐의를.
어떻게 네 와이프는 쓰임새가 1년도 못 가는 거니?
야, 말하는 뻔세 보소. 어떻게 시어머니가 이럴 수가 있냐.
로스쿨법 통과나 시키고 저리 되든 말든 할 것이지.
한편 김사라는 자꾸 뭔가를 숨기는 듯한 이주원의 뒷조사에 들어가고.
이주원 씨 사진 좀 가져와봐.
김사라는 이주원의 사진을 조사하며 문제의 실마리를 잡아냅니다. 이주원의 결혼 전과 후의 표정이 너무도 달랐던 거예요. 마치 자신이 겪었던 결혼 생활과 같이.
제 결혼 사진을 보는 줄 알았어요. 제 표정이 딱 이랬거든요. 이 결혼 잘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을 99번쯤 하는 표정이잖아요, 이게.
이에 이주원은 드디어 입을 여는데.
저도 똑같이 당했었어요. 서민희 씨처럼.
그렇습니다. 이주원은 장앵커가 준 술을 마시고 정신을 잃은 틈에 지금의 딸을 가진 거였습니다.
아이가 생겨서 결혼했어요.
아니 근데 서민희 씨 문자를 그런 식으로 공개했다고요?
우리 수지한테 그런 꼬리표가 묻을까 봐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야, 딸 때문에 같은 피해자를 꽃뱀으로 만들었다고?
저도 너무 후회해요.
결혼 당시 일을 협상 테이블에 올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이혼 합의 받아낼 수 있어요.
아니요. 이 얘기는 제가 무덤까지 갖고 가요. 무조건 비밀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혼 못한다니까. 같은 시각 동기준은 뉴스를 보다가 이주원의 알리바이를 증명할 단서를 찾아냅니다.
자신을 성폭.
그렇지.
바로 불법으로 드론 촬영을 하는 드론 몰카단을 찾아낸 거예요.
드론을 봤다고요?
그래서 김사라와 함께 출동하는데.
누구세요?
가스 검침 나왔습니다.
야야, 좋은 말로 할 때 영상 내놔라. 아니 나는 왜 차니? 이에 동기준은 범인을 잡겠다고 개고생하고. 야, 이렇게 손발 안 맞는 콤비는 처음 본다. <laughs> 하지만 마무리는 역시 교도소장 김사라.
뭐하냐?
그리고 입수한 영상에는 이주원이 옥상에 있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장제국 씨는 사건 발생이 1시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12시 50분부터 1시 5분까지 찍혔습니다.
거기다가 장앵커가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던 서민희까지 찍혀 있었죠.
서민희 씨도 안에 안 들어갔어요.
장제국 앵커는 서민희 씨가 자신을 습격했다고 거짓말을 한 거죠.
와, 그럼 장앵커가 자해를 하고 습격당했다고 구락간 거네?
맞아요.
오케이, 답 나왔네.
결국 이 사건은 차율로펌에서 꾸민 자작극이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이주원 씨, 제가 하자는 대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번 솔루션은
이에 김사라는 특단의 대책을 내리는데,
절대 손잡을 수 없는 두 사람이 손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김사라는 성추행 피해자 서민희를 찾아가는데요.
같은 편이 되고 싶어하는 분이 있어서요.
야, 뭐야, 가해자 와이프가 나왔어. <laughs> 거기다가 이주원은 서민희를 국민꽃뱀으로 만든 장본인이었죠.
이런다고 뭐가 달라져요?
그러나 이런다고 뭐가 크게 달라집니다.
그날 나는 원치 않았어.
뭔 소리 하는 거야?
막상 두 피해자가 힘을 합치고 나니 장앵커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었던 겁니다.
똑같이 당한 피해자가 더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지.
아니, 둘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언제부터 그걸 일일이 동의받고 하는 세상이 됐냐?
그래서 당신도 안 받았다?
그래, 안 받았다!
이에 솔루션팀은 의뢰인이 원하던 깔끔한 이혼 합의를 이끌어내요.
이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다음 의뢰가 들어오죠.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차율로펌 노율성 대표의 아내 한지인입니다.
아니 뭐야, 노율성이랑 재혼한 한지인이 찾아왔어. 바로 장인이 망하게 생기자 노율성이 재빠르게 손절하려고 했던 거예요.
차율타운 올리는데 방해되면 그냥 무조건 다 아웃이에요.
야, 근데 갑자기 어떻게 이혼을 하려는 거지?
정치 앞두고 이혼이 네 탓이 되면 안 되지.
여튼 이렇게 노율성의 전 와이프, 현 와이프가 한자리에 있게 되는데,
김사라 씨가 어떻게 이혼한지 최근에 알았어요.
그리고 역시 이 둘 사이가 좋을 리가 없었죠.
무슨 상관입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제일 잘 알잖아요.
로펌으로 가세요.
그런 데서 해결 못하니까 여기로 왔죠. 남편이 내 약점을 쥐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뭔데요?
맡아주면요.
사실 한지인은 과거 영상으로 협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싸게 퉁쳐드릴게. 3억.
그리고 한지인은 노율성이 이 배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전 이혼 당할 이유 없어요.
아니야, 너 잘 생각해봐. 이혼 당할 이유. 이게 뭐게? 이거 차율에 차곡차곡 쌓인 VIP들 엑스파일.
와, 설마 저기에 내 영상이 들어있는 거야?
뭐 너도 예외일 리가 없잖아.
이게 결혼 전 일이라도 한지인에게 치명적인 약점이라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당신, 너 이 마지막 한 방은 진짜 너 학위에 달려있다는 거 이것만 기억해. 어?
경찰에 신고부터 하세요.
하지만 김사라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제가 관여할 일 아닙니다.
신고 못해요. 아버지 저러고 계신데 나까지 소문나면 이혼이라도 잘하게 해주세요. 아, 이렇게 억울하게 당할 순 없어요.
그런데 한지인은 김사라에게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는데,
서윤이요. 연락 잘 알아봐줄게요.
아유, 이러면 할 수밖에 없잖아. 그러나 노율성이는 이혼 끝판왕이었으니,
노율성 대표는 재산 분할이 불가능합니다. 분할할 재산이 없어요.
야이씨, 대형 로펌 대표인데 재산이 하나도 없어.
그 집은 모든 재산이 차 회장 앞으로 돼 있어.
와, 이거 뭐 건질 수가 없는 이혼인데?
노 대표가 진짜 그 영상을 갖고 있다면 왜 바로 안 까죠?
어차피 결혼 전 일은 유책 사유가 안 돼요. 직접 협박하는 것도 이혼에 불리하고요.
솔루션 팀은 일단 노율성을 상대로 할 수 있는 것부터 진행하기로 하는데요.
카드형 USB.
그리고 김사라는 ex-wife답게 노율성의 모든 것을 꿰뚫고 있었죠.
노율성은 보통 모든 자료를 사무실에 보관해.
야, 노율성 와이프였다는 게 여기서 도움이 되는구나.
그 다음은 협박범을 잡아서 원본을 파기하는.
그럼 아직 놈이 한지인 씨를 뜯어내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또 연락이 올 겁니다.
이에 김사라는 노율성을 찾아가는데,
기어이 내 이혼에 이렇게 당신이 끼어드는 게 이게 도리가 아니지.
나한텐 이게 도리야.
김사라는 노율성에게 ex-wife 신공을 써서 정신없게 만든 다음, 동기준을 침투시킵니다. 아니 진짜 정신없나봐. 같은 방인데도 모르고 있어. <laughs>
자꾸 내 일에 이렇게 침을 바르는 이유가 뭐야?
근데 찾았다. 야, 요즘 많이 좋아졌네. 외장하드가 명함만 하다고? 그러나 동기준은 사고를 치고.
스탠드를 켜드릴까요?
뭐야 이거?
와, 큰일 났다. 들켰다 들켰다. 야, 안 되겠어. 와이프 찬스 써야 돼.
여보! 여보.
뭐라고? 아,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이런 사이였는데.
이렇게 김사라는 원수 노율성이에게 체면까지 버려가며 외장하드를 입수하는데, 야이씨, 잡다한 거밖에 안 들었어. <laughs>
없는데요?
전부 한글 파일이에요. 찌라시 모아둔 것 같은.
한편 이 솔루션 팀에 또 다른 멤버가 들어오는데요.
장혜진이라고 합니다.
바로 허리를 폴더처럼 90도 이상 접었다 피는 능력을 가진 장희진 사무장이었습니다.
그런 인사는 오늘까지만 하는 거죠? 아니, 휴대폰도 아니고 폴더 인사를 하니까.
그런데 이 장희진은 은밀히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야, 이거 눈빛이 무슨 스파이 같은데요?
나예요. 출근했어요. 오케이.
아직도 당대표 못 만난 거니?
같은 시각 노율성이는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 당대표를 찾아갑니다.
저를 밀어주시면 대표님 앞에 줄 쫙 세우겠습니다.
그런데 이 당대표에게 붙기 위해서는 반대편에 있는 장인어른과의 인연을 반드시 끊어야 했어요.
실은 제가 그 이혼 소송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 곤란한데요. 이혼 소송 중인 후보가 본선 나가면 얼마나 네거티브의 표적이 되겠어요?
후보 등록 전에 서류 무조건 정리됩니다. 진짜 깨끗하게.
이에 노율성은 열흘 안에 깔끔한 이혼하기라는 미션을 받게 됩니다. 아니 근데 한지인이 전화를 안 받아.
얘는 연락이 왜 안 되니? 지금 후보 등록까지 열흘도 안 남았어. 데려오라신 말씀. 그냥 좀 데려와! 데려와 좀!
그래서 노율성의 비서는 조폭까지 동원시켜서 한지인을 납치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이 미친 엉뚱한 사람을 납치했어. <laughs>
이거 진짜 네 얼굴도 확인 안 하냐?
결국 멍청한 조폭들은 동기준만 냅다 패고 도망갑니다. <laughs> 아니 어디서 이런 덜 떨어진 애들을 데려왔어? 오히려 내가 위험해졌잖아.
착각했습니다.
야, 진짜 바보들이랑 일하기 힘들다. 이게 똑똑한 사람의 숙명인가?
납치는 왜 했냐?
누가 무슨 납치?
그쪽 사람들이 오늘.
내가? 너 당신을?
나라고 안 했는데.
아이고, 내가 바보였구나. <laughs> 그리고 솔루션 팀은 한지인에게 돈을 요구하는 협박범을 잡으러 출동하는데요. 드디어 범인은 한지인에게 지시를 하고,
쟁반 앞쪽 반납대에 놓고 나가.
연락 받았나 봐.
김사라는 단숨에 범인을 포착합니다.
저기, 저 오른쪽에.
야, 이놈 너무 대놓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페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돌아보지 마. 그대로 나가.
뭐야, 진짜였어. <laughs> 이에 동기준이 출동하고.
이렇게 늦었어. 죄송합니다. 제가 남자친구인 줄 그 친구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예.
어떻게.
그냥 갈래? 경찰 불러 갈까?
안 되겠다 싶은 범인은 잽싸게 줄행랑을 치는데, 후문 쪽에는 권대기가 대기하고 있었죠.
오늘 내 주먹 보고 반하진 아마.
아니, 새끼 바로 쫄았어. <laughs> 결국 권대기는 자존심에 상처를 시게 입어요.
아, 뭘 그렇게 쪽팔려해요. 쫄려서 다리 후들거린 게 한두 번인가.
야, 이거 안 되겠어. 다시 잡아야 돼. 그래서 권대기는 끝까지 범인을 추적합니다.
야, 사과 안 해?
사과는 네가 해야지.
대기야.
와, 뭐야? 근데 둘이 아는 사이였어? 사실 범인과 권대기는 겉보기와는 다르게 형제였어요.
나 귀신 본 줄 알았잖아.
안 죽고 살아와서 꼽냐?
하나밖에 없는 형한테.
형?
형님 연락 아직 안 되세요?
하지만 이 형이란 작자는 백혈병에 걸려있던 대기에게 골수이식을 해주기로 하고는 수술 당일 도망친 파렴치한 놈이었습니다.
항암제가 들어간 상태라서 갑자기 포기하면
100% 죽는 거죠.
아이고, 저런.
그때 형님께도 설명은 다 드렸는데.
내가 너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엄마 결국 화병에 쓰러졌어. 네가 엄마 죽인 거야.
야, 이거 진짜 못난 놈이네.
소리치면 숨통 바로 끊어질 거야.
결국 권대기는 한지인의 영상을 찾아내고 원본을 박살내버려요.
카피본 없는 거 확실하지?
내가 또 거짓말 하겠냐.
다시는 보지 말자.
그런데 이때 장희진이 등장하고, 야, 권대기를 미행 중이었구나.
저요?
장희진은 한지인 영상 카피본을 입수해 노율성이를 찾아갑니다.
어디 한번 봅시다.
실물은 사진보다 나은 편이시고.
아가씨.
장희진입니다.
그러나 노율성이는 장희진의 위치를 확인시켜줘요.
그래, 장희진 씨. 나는 갑, 장희진 씨는 을. 이런 거 헷갈리면 큰일 나.
을은 내 스타일이 아니라. 빠이빠이.
와, 야망이 어마어마한 누님이네요.
물건부터 봅시다. 파트너인지 하청인지 뭐 내가 물건을 봐야 정하지. 뭐야 이게?
대표님 이혼의 하이패스 카드.
그리고 장희진은 허리로 폴더를 접어주시는데, 아니 이어폰 하나 꽂아주는데 왜 폴더를 접어? <laughs> 드디어 두 번째 이혼 하이패스권을 손에 쥔 노율성. 과연 노율성은 세 번째 장가를 들 수 있을까요?
Cheers.
그리고 김사라와 동기준은 이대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야 뭐야, 김사라한테 남자가 있었어? 끝내주는 해결사 2화에서 장앵커의 와이프 이주원이 뭔가 숨기는 눈치라 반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장앵커가 더더욱 쓰레기였다는 게 반전이었네요. <laughs>
딱 보면 몰라? 그딴 건 물어보는 놈이 미친이지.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게 노율성이가 김사라를 깜빵 보내고 새장가 들었는데 고새 또 이혼하려고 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니 무슨 이혼을 이렇게 밥 먹듯이 해.
어떻게 네 와이프는 쓰임새가 1년도 못 가는 거니?
아 설마 노율성이가 장희진이랑 또 결혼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저는 노율성이가 세 번째 장가를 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엔 제대로 된 결혼 한번 해보자.
결혼이라니 어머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세 번 가자. <laughs> 여튼 김사라가 초반부터 노율성이랑 이렇게 직접 싸울지는 몰랐는데 전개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Cheers.
김사라가 벌써 노율성이를 담그고 시어머니한테 돌진할 기세예요.
한 방 매겼네.
한 방울은 안 돼. 빵까지 가야지.
그리고 권대기의 형과 장희진, 이렇게 새 인물이 등장했는데 권대기의 형은 나중에 솔루션팀의 조력자로 활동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장희진은 솔루션팀에서 계속 스파이 역할을 하면서 중간 보스급으로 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생각보다 빨리 찾아온 김사라와 노율성의 대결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네요.
지금 후보 등록까지 열흘도 안 남았어. 데려오라시는 말씀. 그냥 좀 데려와! 데려와 좀!
네 얼굴도 확인 안 하냐? 나 한 일 아니라니까!
그래서 구불이 끝내주는 해결사 1화부터 4화까지 한번 핥아봤으니까요. 리뷰 보고 재밌으셨다면 수목 8시 50분 JTBC에서 본방사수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로스쿨 차리려고 와이프 깜빵 보내고 힘들게 새장가 들었더니 장인어른이 망해서 다시 이혼하려는 미친 남자 노율성이에게 복수하려는 김사라는 동기준 말고 다른 남자를 끌어안고 있었던 충격적인 드라마 법을 초월한 이혼 전문 해결사 끝내주는 해결사였습니다.
셰퍼드.
어떻게 알았어요?
이렇게 이거 생긴 게 좀 개같이 닮지 않았어?
네?
구린이들 구꾸까꿍? 응? 아직 안 갔어? 다음 영상도 보고 가세요. 구독, 좋아요, 멍멍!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앙!